하늘이 떠나가게 손에 손을 맞잡고서 함께 노래 부르세. 잔을 가득 채워서 술잔을 높이 드세. 여기 다시 모인 친구, 정다운 나의 친구여. 사랑을 위하여 함께 이 잔을 드세나, 운명을 위하여 함께 이 잔을 드세나, 미래를 위하여 함께 이 잔을 드세나. 소리 높여 외쳐라. 하늘이 떠나가게 손에 손을 맞잡고서 함께 노래 부르세. 잔을 가득 채워서 축배를 높이 드세. 여기 다시 모인 친구, 정다운 나의 친구여.
박수, 박수!
앵콜.